코가 반짝반짝 빛나는 산타와 루돌프를 오너먼트 목걸이로 만들어 볼까요? 만들기 구성품을 알아볼까요? 오너먼트 폼보드 도안을 톡톡 떼어내요. 산타의 뒷면에 카드 내용을 적어요. 산타의 포인센티아와 큐빅 비즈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요. 폼보드 도안을 접착제를 사용하여 조립해요. 뒷면에 엘이디 램프를, 앞면에는 빨간 코를 끼워요. 윗면 구멍에 목걸이 끈을 끼우고 장식 폼보드 도안을 끼워 완성해요. 귀여운 산타와 루돌프 오너먼트 완성! 반짝반짝 반짝코 산타와 루돌프 오너먼트로 특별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준비해보세요.